얼추 도착했네요.
도착했어요. 안녕하세요, 운전마법사입니다. 오늘은 저한테 운전연수 받으신 분인데 같은 코스를 엄청 반복해서 많이 연습을 하셨어요. 그런데 혼자 운전을 하는 게 너무 겁이 나서 계속 운전을 안 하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운전하는 차 뒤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. 전화 통화를 하면서 장롱면허 차량을 엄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지켜봐 주세요. 앞에 보이는 셀토스 차량을 따라서 갈게요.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서 일 점 오 배속으로 편집할 예정입니다. 이 아파트는 폭이 좁아서 초보에게 쉽진 않습니다. 출구 방향 무난하게 통과. 오른쪽에 주차 있고 왼쪽에 봉 있고 좁은데 잘 지나갔어요. 이제 합류해야죠. 우감 켜고 기다립니다. 간혹 좌감 켜는 경우도 많은데 회전 방향에 맞춰서 켜야 돼요. 다시 우감 켜주세요. 보행자 확인요. 일시정지. 나갈 때 왼쪽 잘 보시고요. 자, 지금 우회전하세요. 전방에 녹색 신호, 우회전 시 보행자 확인요. 서행하면서 일 차로 바로 가세요. 오르막 시작되면 엑셀 일정하게 밟아주세요. 쭉쭉 치고 나가세요. 오, 제법 빨리 가시는데요. 좌회전 준비하시고 이 차로 주정차 잘 보시고요. 좌회전 깔끔하게 잘하셨습니다. 이제 스쿨존이에요. 속도 사십. 차선 이제 바꿔주세요. 잘하셨는데 첨선에서 변경하셔야 됩니다. 계속 연습했던 길이라서 무난하게 가는 중입니다. 스쿨존 이제 끝났어요.
그 다음은 김해 초보분들이 두려워하는 활천고개. 이제 우회전 갈림길, 차량이 많을 때는 일시정지해서 좌측 확인요. 일시정지 후 좌측을 보며 타이밍 보세요. 차가 계속 옵니다. 자신 없을 때는 조금 기다려보세요.
아, 이거 오늘 한 백 대 보내겠노?
이런 초보 차량들 보면 답답하지만 조금 기다려 줍시다. 이제 왼쪽 잘 보시고 일 차선 바로 가주세요. 혼자 다니셔도 충분한 운전 실력입니다. 처음이 어렵지 익숙해지면 누구나 다 가능한 운전. 자, 여기서는 일, 이 차로 동시 좌회전, 직진은 안되는 곳이에요. 당연히 이 차로에서 좌회전하면 이 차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아직까지는 큰 문제 없이 잘 하시고 있습니다. 카니발 나오지 마라. 여기서부터는 신호만 잘 보면 끝입니다. 계속 직진 구간, 오십 킬로미터 카메라. 이런 길은 참 쉽죠잉. 직진하면서 돌발 상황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냈다 달립시다. 과속은 하지 마시고. 신호 없는 도로라서 쭉 나갑니다. 자전거 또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보행자 조심.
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앞에 사거리 녹색 신호 좌우 보면서 지나갑니다. 좌회전하면서 이 차로로 바로 가세요. 우측 차로로 바꾸세요. 기다려. 또 바꾸세요. 한 번 더. 목적지 김해 신세계백화점 주차장 진입합니다. 입구가 좁지 않아서 쉽게 갈 수 있습니다. 주차장 내에서는 감속해서 다니셔야 돼요. 코너 돌기 좋습니다. Good good. 이제 후진 주차를 볼 건데 연습한 대로 잘 해보세요. 자, 이제 후진 주차하기. 주차를 지켜보겠습니다.
얼추 잘했네요.
주차했어요.
모양새가 웃기지만 이런
이제 혼자서 충분합니다.